마루에몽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오픈합니다. 우리는 뭘 할 거냐면은 네모반을 만들 거고 영창을 만들 거예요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 그래, 그렇게 자는 거야. 투수들 하나가 다 친절해. 이런 퍼포먼스도 해주고 얼마나 좋아요. 오리배 만들자고? 노랑 양털 하면 되긴 하겠다. 오케이. 야, 오늘 그럼 다 때려쳐. 오늘 야, 다 때려치고 오리배 집 만들자. 진짜 쉬울 것 같은데? 아, 너무 밝아. 오리 주둥이는 이걸로 충분. 노란색이 제일 먼저 자라야 되는데. 죽일까? 슬슬. 느낌이 달라졌다고? 더 예뻐지긴 했지 내가. 아, 8개밖에 없어 문제가 이거. 아, 위로 두 칸만 더 채운 다음에 모가지 따로 또 만들고 주둥이 하면 끝인데 양털이 부족해. 아, 잘 잤다. 아, 다들 잘 잤다. 좋은 아침. 아, 개꿀잠 자버렸지 뭐야. 오늘도 힘차게 양털이 없네. 아, 그렇게 교배도 시키고 밥도 줬는데 <laughs> 걸요? 아니, 이런 걸 말고 치냐고. 야, 나 치면은 바로 깜빵행이야. 아오지 탄광 갈래, 영창 갈래, 둘 중 하나. 아, 이걸 이렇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쓰라고? 아, 이거 똑똑해. 투수 똑똑해. 그래도 얼추 모양이 만들어지는데? 집 짓는 게 이렇게 빡셀 줄은 세상에 상상도 못했다. 한 이 정도. 야, 오리 주둥이 치고 너무 긴가? 오리 주둥이 치고 너무 긴가 이거? 김. 아, 오케이. 받아들이겠어, 그 안건을. 아직도 긴가? 잠깐만. 야, 지금 여기 투수 중에 오리 이거 주둥이 엄청 긴 거 같냐? 아직도 줄여야 되나? 줄여요. 두 칸 줄여. 오케이. 야, 뭐야 저 닭. 야, 넌 내 집 못 들어오게 할 거다, 이 닭이야. 야, 오리 집에 닭이 어떻게 들어와. 근데 얼마 전에 오리 훈제고기 먹으면서 느낀 거는 오리도 맛있긴 한데 닭이 더 좋긴 하더라, 개인적으로. 이제 검정 양털이 뭐가 됐든 결국은 필요하네. 아까 몇 칸이었지? 4칸 정도 되네. 둘, 셋, 넷이니까 8, 8개. 8개 필요하네. 누가 이거 지옥문 만들라고 했을까? 나중에 만약에 흑요석 다시 내놓으라면 배째라고 알면 돼. 흑요석 같은 거 모른다고 하면은 돼. 어차피 증거도 없어. 내가 흑요석 했다는 증거. 괜찮아. 이거 도둑질 아니야. 나도 기도하면 돼. 주님, 오늘도 이로운 도둑이 되게 해주세요. 이제 합법이야. 됐어. 어릴 때부터 애니메이션 이런 거 만화책 보면서 배운 게 이거다. 야, 이제 나도 정의로운 도둑이니까 괜찮다. 8개 딱 됐네. 됐어. 그치만 안전빵으로 더 캐가야지. 얘 도둑 아라니.
오리지. 그리고 완벽한 이 마루에몽. 아, 너무 멋지다. 그리고 내가 고생고생해서 더듬이 달고 앞에 유리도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날개와 랜턴을 협찬받았습니다. 투수 협찬받았고, 이렇게 뒤통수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문도 있고, 문을 들어가면 원래 내 집이었으나 어떤 들이 같이 살게 돼서 침대 열어놨지. 이렇게 랜턴으로도 밝고. 좀 커져. 좀 커지세요. 그리고 흑요석도 주님의 은혜로 훔쳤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주님한테 기도 한번 했으니까 합법임. 아무튼 이렇게 눈알도 흑요석으로 파서 만들고. 아, 멋지다 진짜.